샬롬, 복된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47장 13절로 26절의 말씀, 살리셨사오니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기근이 더욱 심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7년 풍년의 그 부요함의 이야기를 보고 난 이후 7년 흉년의 어려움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어제 본문까지 가나안 땅에 머물고 있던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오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버틸 때까지 버티다가 더 이상은 먹을 것이 없는 그러한 기근의 불안한 현실로 인하여서 애굽으로 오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또한 물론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라는 너무나도 분명한 하나님의 이끄심의 이야기가 또한 있었기 때문인 것이죠. 오늘 본문 13절을 보십시오. 기근이 더욱 심하여 사방에 먹을 것이 없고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기근으로 황폐하니. 예, 기근의 그러한 어려움들과 황폐함과 무너짐과 먹을 것이 없는 좋은 내용이 하나도 없어요. 기근은 더욱 심해집니다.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먹을 것은 없어집니다. 모든 땅이 황폐해졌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시작이에요. 자, 이것이 단지 땅의 이야기, 기근의 이야기, 메마름의 이야기로만 끝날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삶의 이야기로 적용해 봐야 하는 것이지요. 우리도 무너짐이 있지 않습니까? 어려움이 있지 않습니까? 황폐함이 있지 않습니까? 마음의 메마름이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우리 어떻게 합니까? 14절. 요셉이 곡식을 팔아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있는 돈을 모두 거두어 들이고 그 돈을 바로의 궁으로 가져가니. 예, 사람들은요, 이 기근의 정말 배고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이제 있는 것 없는 것 다 싸들고 곡식 창고에 가서, 요셉의 창고에 가서 이제 돈으로 그 곡식을 사게 되는 것이죠. 어쩌면 그동안 7년 풍년의 그 부요함과 풍성함으로 각각 버틸 때까지 버텼다는 거죠. 그리고 하루아침에 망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7년 풍년의 그 엄청난 소출은요, 기근이 시작되었을 때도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는 힘을 가졌을 것입니다.
야곱도 기근 2년째 그때 애굽으로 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지금 5년간의 그 기근의 시간들이 있었고 애굽 사람들도 마찬가지죠. 버틸 때까지 버텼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더 이상 없자 자신들의 돈을 가지고 요셉의 식량 창고에서 곡식을 사게 되는 것이죠. 15절을 보십시오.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돈이 떨어진지라. 애굽 백성이 다 요셉에게 와서 이르되 돈이 떨어졌사오니 우리에게 먹을 거리를 주소서. 어찌 주 앞에서 죽으리이까. 예, 돈이 다 떨어졌어요. 백성들이 들고 일어납니다. 우리 살려달라고. 우리 어떻게 해야 되냐고. 돈 없다. 이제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하랴. 16절. 요셉이 이르되 너희의 가축을 내라. 돈이 떨어졌은즉 내가 너희의 가축과 바꾸어 주리라. 공짜는 없어요. 돈이 떨어졌다고요? 그렇다면 자신들의 가축을, 너희들의 가축을 내라. 그게 상응하는 물물 교환으로 곡식을 줄 것이다. 자, 계속 이야기를 한번 보시죠. 18절입니다. 그 해가 다 가고, 여기서 말하는 그 해는 뭐죠? 돈으로 곡식을 샀을 때예요. 돈이 다 떨어지자 가축으로 이제는 물물 교환을 했을 그 해, 그 해가 다 지나고 새해가 되었어요. 사람들은 기대하지 않았겠습니까? 새해가 시작되면서 올해만큼은 이제 이 기근의 문제가, 흉년의 문제가 해결될 거야. 은근히 기대했을 거예요. 아니, 절실히 기대했을 거예요. 새해가 되면 무리가 요셉에게 와서 그에게 말하되 우리가 주께 숨기지 아니하나이다. 우리의 돈이 다하였고 우리의 가축대가 주께로 돌아갔사오니 주께 낼 것이 아무것도 남지 아니하고 우리의 몸과 토지뿐이라. 정말 어려워요. 정말 이들의 말이 있는 그대로입니다. 이제 남아있는 것이라곤 나의 이 몸뚱이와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이 땅뿐입니다. 몸과 땅뿐입니다. 19절 우리가 어찌 우리의 토지와 함께 주의 목전에서 죽으리까? 우리의 몸과 우리의 토지를 먹을 것을 주고 사소서. 우리가 토지와 함께 바로의 종이 되리니 우리에게 종자를 주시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며 토지도 황폐하게 되지 아니하리이다. 정말 살아간다는 것, 생존한다는 것, 이 생명의 이야기가 끊어지지 않고 계속 이어져 간다는 것.
정말 귀한 일입니다. 하지만 이 귀한 일이 오늘 본문에서는 참 안타까움이고요. 때로는 내 몸과 내 토지, 이 땅, 이것 다 가져가십시오. 참 처절한 이야기이기도 한 것이죠. 자, 백성들의 입장에서는요, 돈이 다 떨어졌죠. 가축을 다 주었죠. 이제는 남아있는 것이라고는 자기 몸과 땅뿐입니다. 이것마저 다 가져가십시오. 우리 살아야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이어지고 있지 않겠습니까? 요셉이 어떻게 합니까? 20절. 그러므로 요셉이 애굽의 모든 토지를 다 사서 바로에게 바치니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기근에 시달려 각기 토지를 팔았음이라. 땅이 바로의 소유가 되니라. 예, 그것을 다 샀어요. 그리고 바로왕의 모든 소유로 이제 드리게 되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의 클라이막스는요, 23절 이하에서 시작이 됩니다. 계속 보십시오. 요셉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늘 내가 바로를 위하여 너희 몸과 토지를 샀노라. 여기 종자가 있으니 너희는 그 땅에 뿌리라. 24절. 추수의 5분의 1을 바로에게 상납하고 5분의 4는 너희가 가져서 토지의 종자로도 삼고 너희의 양식으로도 삼고 너희 가족과 어린이의 양식으로도 삼으라. 자, 5분의 1은 상납하고 5분의 4는 너희들이 가져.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20%를 세금으로 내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해할 때 20%? 어이, 너무 과다하게 세금 내라고 하는 거 아니야? 우리 지금 이 생각이 딱 들지 않습니까? 과한 거죠, 우리가 볼 땐. 하지만 기록에 의하니까요, 이 당시 고대 근동에서 세금은 몇 프로나 냈냐? 3분의 1을 냈어요. 3분의 1. 33%. 그 시대에 통용되는 그 세금 징수의 기준에 의한다면 오늘 말씀의 제목이 살리셨다라는 건데요. 이 요셉은 백성들을 이렇게 행하고자 했던 목적은 뭐냐? 너희들 어디 맛 좀 봐라. 너희들 이제 끝장이야. 야, 봤지? 내가 너희들의 생사여탈권을 가지고 있는 자야. 나한테 잘 보여. 이 마음이 아니었다는 거죠. 요셉이 이렇게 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당시 세율보다 33.3%에서 낮춘 20%, 그리고 그 13%의 여지를 너희들이 다 가져. 그리고 중요한 것은 너희들이 살아야 돼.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25절. 그들이 이르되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으니.
자, 백성들의 평가예요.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고리대금업 하지 않았습니다. 백성들을 착취하지 않았습니다. 백성들을 살렸습니다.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니, 백성들은 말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요셉은 생명을 이 땅 가운데 흘려보내는 자로 하나님께서 자신을 애굽의 총리로 삼으셨고 이 7년 풍년의 그 은혜를 7년 흉년을 대비하는 자로 자기를 세웠다는 사실에 대한 분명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기 걸로 착취하지도 않았습니다. 다 바로 왕에게 상납을 하며 나라를 굳건하게 세우는 그러한 근간을 가지게 되었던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란 누구일까요? 누가 하나님의 사람입니까? 정직하고요. 충성스레 자신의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고요. 그리고 그 가운데서 다른 사람을 돕고 살리는 자로 바로 그 자가 하나님의 사람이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정직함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가운데 충성스럽게 우리들은 모든 일들을 감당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나의 만족과 나의 소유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 다른 사람들을 향해 우리의 가진 것을 흘려보냄으로 이 땅 가운데 생명의 이야기를 이어가는 자로 우리는 서 있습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인 것이죠. 지난 월요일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 기억나십니까? 가족의 이름. 혼자 하면 어렵다니까요. 교회가 있는 거예요. 공동체가 있는 거예요. 자기 희생과 책임의 그 이야기가 이 교회 공동체를 통하여서 우리는 이 땅 가운데 흘려보내게 되는 것이죠. 우리 이미 하고 있다니까요. 그리고 앞으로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그 길을 함께 걸어가면서 그렇게 나누어 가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가 서 있고요. 또한 그러한 우리들을 통하여서 살리셨으니, 오늘 본문의 13절은 기근이 더욱 심하여 죽음의 이야기, 황폐함의 이야기, 메마름의 이야기로 시작되었지만 오늘 본문의 마지막은 무엇입니까? 살리셨으니 생명의 이어감의 그 놀라운 은혜로 마쳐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수요일 한날이 그런 주의 은혜로 살리셨으니 살림의 이야기, 생명의 이야기로 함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살리셨사오니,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였사오니. 그렇습니다. 메마름과 황폐함과 무너짐의 이야기 가운데서도 우리를 살리시고 세우시고 이끌어 가시는 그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수요일 한날이 우리 모두에게 그러한 복된 한날, 생명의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요. 또 오늘 수요 저녁 예배 있습니다. 오십시오. 함께 기도합시다. 함께 주의 은혜를 마음껏 찬양합시다. 오늘 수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마음껏 우리들 가운데 정말 얼마든지 누려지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붙잡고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